안녕하세요, 훈땅입니다. 이제 숲에 고대 용인을 찾으러 왔는데, 근데 고대 용인이 이제 조라 마그다로스의 흔적을 주지 않겠대요. 저 들을 자격이 없다고 이제 레오레우스와 그리고 디아블로스를 잡으면은 이제 알려주겠다고 하는데, 그러면은 이제 오는 길 리오레우스를 만났거든요. 레우스를 조지고 디아블로스를 조지고 오면은 이제 말을 해주겠다는 거겠죠? 레우스는 이제 레아에 비해서 기본적으로 날아다니는 패턴이 많기 때문에 섬광을 많이 써주는 게 좋아요. 조합분까지 가져가면 최상이긴 한데 조합분은 귀찮으니까 이제 하늘에 떴을 때 최대한 스턴을 걸 수 있는 약간 그런 템 조합을 가져오면 편하죠. 어딨냐 레우스. 슬링어 섬광탄을 미리. 아, 왔다. 아이고, 일단 타고 시작하자! 아, 못 탔다. 아, 빵! 어이구야, 독댐 벌써? 만나자마자 그냥 신고식이 좀 센데? 오후, 친구야 자살하자. 오케이. 오우, 세네. 스턴을 한 번쯤은 횃불탄으로 안 되네요. 자, 섬광탄을 가져왔으니까 일로와, 일로와. 간만에 보지? 일단 머리부터 깨고 시작하자. 내려치고 빠세. 한 번 더 내려치고 풀버스트 빠세. 후후. 찹 용향포 짜세. 아, 날개에 들어갔나? 아이고, 까비. 용격포 나이스. 오나요? 브레스? 아, 오케이, 오케이. 브레스가 아니었네. 화나면은 홀짝하는 패턴은 그대로네요. 내려주시고요.
일경직 머리. 독 걸렸다. 나이스 훈땅. 내려치고 빠생. 첩, 첩, 첩. 오케이. 부쉈고요. 탈 수 있을까? 도망가나? 오케이. 딱 좋은 타이밍에. 노란색 예리도가 다리 아예 전혀 안 박히네요. 아쉽게도. 안내벌레가 안내를 해주다가 안 해주다가 막 이래. 오, 호스바. 갔다. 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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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 후후. 이번에 넘어지면 꼬리를 노릴까요? 예. 얘 방어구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전작에서도 레우스 방어구가 상에 올라가기 전에 가장 무난했거든요. 한번 가봅시다, 꼬리. 어? 뭐야? 뭐야, 왜 이렇게 쉽게 잘려? 이게 아닌데? 척. 용격포? 날개? 아, 날개는 안 들어갔네요. 반대쪽 다리 내려치고 풀 버스트, 휩쓸기, 용양포, 빠생. 이 정도 되면은 그냥 뭐 데미지 그냥 풀로 다 넣어버렸다 그냥. 자, 내려치고 한 번 더 풀 버스트 이까지. 내려치고 내려치고 풀 버스트. 아, 가드 하고. 오, 세다. 오세요. 차, 차. 후. 이거 안 되는데? 브레스면 안 돼? 아이고, 진짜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해, 이 패턴.
오. 아이고. 떨어져라. 오케이. 날개 맛 좀 볼까? 찹. 아이고. 제 뺑뺑 도는 동안 빨리 칼 가죠. 아, 깨버렸다. 오케이. 상관없어, 상관없어. 부싯돌 빨리 먹자. 아, 도망가네요. 자그라스 얘네는 괜히 왔다가 그냥 <laughs> 데미지에 맞아 죽어버리고. <laughs> 불쌍해. 좋았어. 이제 어디로 가죠? 아, 오케이. 그쪽으로. 꼬리. 활용의 꼬리. 오케이. 아, 자진 않네요. 일로와. 일단 꼭 날개. 날개 빠생. 날개 안 부서졌죠, 아직? 오와. 날개 안 부서졌네, 저쪽. 후후. 이펙트 죽인다. 여기서. 아이고. 아, 이쪽 날개를 나이스. 어우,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올려치고 내려치고 풀 버스트 끌고 나서 용야포까지. 짜세. 하나님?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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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아, 용속성 무기 만들었는데 그거 가져올 거예요.
내려쳐서 풀 버스트. 아이고, 아, 이거 또 브레스 만다. 아, 이런. 아, 도망가네요, 다행히. 불 끄고. 골라, 골라. 가연석. 오케이. 휴대식량 하나 먹어주시고. 역시 잘 때는 용격포. 퍼. <laughs> 꼬리치기. 아이고. 아, 브레스 세다. 후후. 찹! 용격. 아, 용향포. 브레스 하면서 빠질 거고. 안 통해. 후후. 그건 좀 독공격이죠, 방금 그거는. 저게 되게 무서운 게 저 공격이 저거 맞으면 기절 확률도 올라가서 이제 한 대씩만. 한 번 더. 후후. Come on. Come on, man. 아이고. 레이아는 꼬리에 독이 있는데 얘는 발톱에 꼬리. 아, 훈땅 독 걸렸다. 물에 휩쓸린다, 휩쓸린다, 휩쓸린다. 나는 좀 빠져나가자. 어우, 씨. 쟤는 물에 안 휩쓸리고 나만 휩쓸리냐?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이 불합리한 몬헌의 세계. 마음에 들었어. 그치. 한 번쯤은 불합리하게 죽어줘야 이게 몬헌이죠. 아, 안 자고 있네. 안녕? 맞을라나? 아, 취소됐다.
공격해봐. 아, 연투 깔아야 되네. 내려치고 돌리고 용향포 착.
残るは角の竜ですね。クエストを準備して待っています。
후! 깼습니다. 아슬아슬한 데서 딱 죽었네. 뼈무덤. 태고의 대골이 여기서 나오는군요. 아, 용속성 무기 가져왔으면은 이렇게 오래 안 걸렸을 텐데, 그쵸? 만들어 놓고 왜 안 가져왔을까? 오케이, 됐네요. 좋아, 돌아가도록 합시다. 조사 거점 유통구역으로 고고.